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도 해외선물 crude oil 종목으로 하루에 오십만 원 넘게 수익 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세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면요. 화면에 보시면 빨간 띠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빨간 띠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위에 검정색 색깔 선은 위쪽에서 음봉이 보일 때 매도를 해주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파란 띠, 빨간 띠는 실시간으로 추세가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를 보여주는 시스템 차트인데 제가 직접 프로그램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소개, 문자 이렇게 하시면은 시스템 차트 설치하고 공부하는 방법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진입을 했고 손절매를 삼십 틱을 설정을 기본적으로 해줍니다. 매도가가 이렇게 구십칠이라고 하면 손절가는 이십칠 되겠죠? 저기 위에, 여기 맨 위에 매도하고 손절매가 안 된 상태에서 하락을 하게 되면 수익이 될 수밖에 없겠죠? 단타 수익을 육십 틱 칠십만 원 먼저 수익을 확정해줍니다. 그러면 계산하기 쉽게 팔십이라 치고 육십을 빼주면은 사십이 되겠죠? 여기서 단타 수익이 나온다는 거예요. 기계적으로 수익 실현하는 거죠. 칠십만 원, 단타 칠십만 원. 칠십만 원이 단타가 아니고 추세처럼 느껴지시는 분들은 조금 더 짧게 청산해도 괜찮습니다. 추세는 티에프티에스 기술을 사용하는데 티에프티에스 같은 경우에는 단타를 청산을 하고 나서 위에 파란 띠가 이렇게 내려가다가 튀어 올라올 때 청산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가 칠칠공 정도 일 포인트가 내렸죠? 일 포인트가 오일에서는 백 틱, 백 틱은 일 틱이 십 달러, 그러니까 천 달러고, 천 달러면 지금 환율로 백삼십만 원, 환율이 천백삼십만 원, 백사십만 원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천삼백오십 원, 천사백 원 여기서 이 정도 나온다. 단타가 칠십이고 추세가 백삼십만 원이면 총수익이 이백만 원 정도 된다. 내가 하루에 오십만 원 정도 수익을 내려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백만 원이면 괜찮은 수익이죠. 그래서 이 시스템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면 제임스 차트가 추세가 아래로 내려가는지 올라가는지 실시간으로 보이기 때문에 추세 분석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올라가는지 내려갈지, 내려갈지 올라갈지 예측할 필요도 없다는 얘기예요. 단타하고 추세 매매하기가 여기 편해지니까. 그래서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 직통 연락처로 문자 하시면 됩니다.